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과정에서 왼팔이 너무 굽는 골퍼들에게 도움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스윙 과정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굽게 되면 임팩트 때 펴면서 오히려 파워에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굽혔다 펴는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꿈치가 굽어서 정확성이 떨어지는 골퍼들은 이러한 드릴을 통해서 한번 고쳐보시기 바라는데요. 우선 백스윙이 이와 같이 굽어지는 거는 왼팔을 펴는 이런 저항감이 없어서 굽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좋은 드릴 방법으로는 클럽을 놓고요. 제가 왼손을 놓고 오른손을 이와 같이 밑에다 받쳐줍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은 당겨주고 왼손은 펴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반복을 해주는 겁니다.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게 되면 왼팔의 저항감을 느낄 수 있어서 백스윙 때 굽어지는 현상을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써 저항감을 느끼지 못해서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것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